안녕하세요 여러분, 일공구 모빌리티의 대리 김로빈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 보시다시피 앞에 박스 있는 거 보시면 언박싱이라고 이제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예상했다시피 언박싱 영상을 진행할 거고요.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이지라이드의 올터레인 MAX 제품입니다. 올터레인 맥스는 천 와트 모델이고요. 지금 바로 이 박스에서 꺼내서 바로 조립 그리고 검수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을 끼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Two thousand years later.
네, 이렇게 올터레인 MAX 제품을 박스 꺼내 봤고요. 이제 이 제품을 감싸고 있는 포장재들을 다 벗겨내고 바로 핸들부부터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지라이드 올터레인 MAX 제품을 박스에서 꺼내 봤고요. 포장재까지 다 벗겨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핸들부부터 시작해서 조립을 이어가도록 해볼게요. 핸들부를 조립하기 위해서 기존에 연결되어 있던 스템부, 이 스템을 먼저 떼줘야 됩니다. 스템을 떼기 위해서 저는 전동 드릴을 가지고 왔어요. 전동 드릴로 네 군데에 있는 볼트들을 다 빼내줄게요. 이게 손으로 렌치로 하다가 전동 드릴을 쓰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이제 떼어낸 부분에 이렇게 핸들바를 달 건데, 핸들바를 달기 전에 핸들바에 보면은 가운데 이렇게 표시가 나와 있습니다. 이 표시를 보고, 이 문양을 보고 스템과 핸들의 가운데 부분 중심부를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가운데다 끼고 각도 맞춰주고 스템을 넣고 이 가운데 있는 이 동그란 문양을 보고 중심을 잡아줄 겁니다. 뭐 아직은 이제 완벽하게 쪼기 전에만 맞추면 되니까 처음부터 균형을 맞추려고 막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처음에는 일단은 네 군데의 볼트들을 한 번씩 다 걸쳐만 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쪼으시면 안 돼요. 네, 이제 네 군데의 볼트들을 한 번씩 걸쳐줬고요. 그 다음에 핸들바의 각도와 가운데 부분을 중심을 맞추면서 완벽하게 쪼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쪼아줬고요. 전동 드릴로 쪼았지만 완벽하게 꽉 쪼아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렌치를 사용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꽉 쪼아주겠습니다. 렌치를 넣고 쪼으실 때는 항상 대각선 방향으로 쪼아주시면 돼요. 이 볼트들이 균형이 있게, 균형감 있게 체결이 되려면은 대각선으로 쪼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네 군데 볼트들을 다 쪼아주면서 핸들부 조립은 끝이 나게 됐어요. 자, 핸들부 조립은 끝이 났고 이어서 타이어 껴보도록 할게요. 이제 타이어를 낄 건데, 타이어를 끼기 전에 이렇게 앞 타이어와 이 타이어가 들어, 타이어에 들어가는 앞축, 타이어 축이 동봉돼서 옵니다. 타이어 축에 보시면 와셔가 다섯 가지가 껴져 있어요. 링 와셔가 총 세 개 있고, 제일 굵은 와셔 하나, 중간 사이즈 와셔가 하나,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와셔의 순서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양쪽에 있는 너트를 빼줄 거예요. 양쪽에 너트를 빼주고요.
마찬가지로 양쪽에 얇은 링 와셔를 하나씩 또 빼줍니다. 그리고 남은 와셔들은 이 포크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앞바퀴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얇은 와셔가 디스크 로터가 있는 방향, 디스크 로터가 있는 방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반대로 자연스럽게 제일 굵은 와셔는 디스크 로터가 없는 방향 쪽으로 위치를 하겠죠. 이렇게 해준 다음에 타이어를 껴주면 됩니다. 자, 이제 타이어를 낄 건데 타이어를 끼려면은 포크를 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포크를 들기 전에 앞 브레이크 패드에 끼워져 있는 이 패드가 다치지 말라고 껴주는 가드라고 보시면 돼요. 이 플라스틱을 빼주길, 빼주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포크를 이 상태에서 한쪽 손으로 제품을 들고 살살살 굴려주시면서 패드 사이에 로터를 껴주고, 네, 이렇게 디스크 로터가 패드 사이에 들어가게 한 다음에 우리가 꼈던 축이 이 포크에 걸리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앞 타이어를 낀 다음에는 세워야 되니까 킥스탠드를 펴줄게요. 이렇게 앞바퀴를 꼈는데 앞바퀴를 꼈다고 끝이 나면 안 되겠죠. 당연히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이 상태로 주행하시다가는 일 미터도 못 가서 앞바퀴가 이탈하는 경험을 해보실 거예요. 그러면은 위험하죠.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잊지 말고 저희가 아까 뺐던 와셔와 너트를 다시 장착을 해줄 겁니다. 먼저 와셔를 끼워 줄게요. 양쪽에 와셔를 끼워준 다음에 뺐던 너트를 그대로 양쪽 다 잠가 줄 겁니다. 이 너트를 잠그실 때는 양쪽을 같이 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균일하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와셔는 십오 밀리미터 스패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잘 넣어서 같이 양쪽을 같이 돌려줄게요. 네, 이렇게 쪼아주면 앞바퀴도 조립이 끝이 납니다. 다음으로는 mudguard를 장착을 해줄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mudguard를 앞에만 달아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mudguard를 감싸고 있는 비닐을 먼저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착을 할 건데, 네, 이제 mudguard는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이 포크에 볼트랑 너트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거를 먼저 빼주셔야 됩니다. 포크에 있는 볼트랑 너트를 먼저 풀어서 빼주신 다음에 그대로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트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다시 쪼아주시면 됩니다. 쪼고 나서 이 mudguard 지지대도 마찬가지로 장착을 해줘야 되겠죠. 포크 옆에 보시면 이렇게 볼트가 하나 박혀 있을 거예요. 이 볼트를 먼저 풀어주면 됩니다. 전동 드릴을 또 쓸게요. 한 번 쓰니까 안 쓸 수가 없네. <laughs> 너무 편해가지고. 이렇게 볼트를 빼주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빼줍니다.
두 군데 볼트를 빼줬고 지지대에 넣고 잠가줄 건데 꽉 조이진 않을게요. 세 군데를 다 이제 볼트를 걸쳐 놨어요. 그러면은 이제는 꽉 조을 차례죠. 바로 가운데 있는 이 부분부터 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으실 때 그냥 돌리면은 뒤에 너트가 같이 돌아요. 그래서 너트를 잡아줘야 되는데 잡을 때는 십 밀리미터 스패너를 사용하셔서 너트를 잡아주고 볼트를 돌려주셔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짧은 쪽으로도 한 번 더 꽉 조아주고 나서 이제는 양쪽에 있는 지지대 볼트를 조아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지대 볼트도 한 번 더 꽉, 반대쪽도 꽉 조아주시면 머드가드도 설치가 완료됐어요. 네, 이제 다음은 헤드라이트를 조립을 할 겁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브라켓은 달린 채로 나와요. 이 상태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헤드라이트 장착하실 때는 보시다시피 이 배선이 밑으로 향하게 해서 밑으로 빠지게 해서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돼요. 이 헤드라이트를 고정해주는 볼트는 저희 아까 구성품 박스 중에서 갈색깔 박스 하나 있었잖아요. 그 박스 안에 들어 있습니다. 꺼내게 되면은 고무 와셔 두 개랑 볼트 두 개 들어있는데 한 세트씩 해서 좌우에 껴진다고 보시면 돼요. 끼는 법을 보여드리자면 먼저 볼트를 제일 바깥쪽에 있는 구멍에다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고무 와셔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헤드라이트를 연결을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정을 안 하고 걸쳐만 놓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볼트 넣어주고 와셔 넣어주고 그대로 라이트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배선 나와 있는 거는 단자를 그냥 꽂아주시면 되는데, 단자 꽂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화살표 모양이 나와 있어요. 화살표 모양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이 단자에 화살표 모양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화살표 모양대로 단자를 꽂아 주셔야 됩니다. 다 꽂았다 하면은 이제 헤드라이트를 조립만 해주면 되겠죠. 저는 손으로 어느 정도 쪼아 놓고 그 다음에 각도를 조정을 할 건데, 헤드라이트가 너무 위로 향해 있으면은 내가 자전거 막 타고 가는데 반대쪽에서 오는 사람들이 눈이 너무 부셔요. 눈뽕을 당하기 때문에 약간 사십오 도 정도로 기울여서 아래쪽을 비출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볼트를 스패너를 사용해서 그 다음에 이걸 좀 끝이냐? 그게 아니라 이 브라켓, 헤드라이트가 고정되는 브라켓도 마찬가지로 볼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볼트도 꽉 조아 주셔야 돼요. 십자 드라이버를 넣어서 이 브라켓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브라켓까지 쪼아주면 헤드라이트까지 조립이 끝이 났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조립할 거는 계기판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도 떼어져서 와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중요 부품을 파손이 될 가능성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위한 조치라고도 볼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것까지 조립해야 돼? 조립할 게 좀 많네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조립하는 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면 금방 할 수 있을 겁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얀색 박스 안에 들어있어요. 열게 되면 이 박스 안에도 이렇게 포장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뽁뽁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충격을 흡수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계기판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계기판을 설치를 해주면 되는데, 계기판을 설치하실 때 이 점 오 밀리미터 렌치를 사용해서 먼저 디스플레이 브라켓에 있는 볼트를 풀어 주셔야 돼요. 그냥 볼트를 풀고 디스플레이 끼고 다시 볼트 잠그고 하면 되기 때문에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이게 벌려놓은 브라켓을 그대로 가운데 부분에 딱 끼워준 다음에 다시 잠가만 주시면 돼요. 맞춰서 볼트를 그대로 다시 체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체결을 해줘요. 이게 끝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체결해 주신 다음에 중심부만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중심부에다 맞춰 놓고 이 디스플레이 각도도 맞춰 주셔야 돼요. 디스플레이가 너무 이렇게 누워 있거나 너무 세워져도 안 되기 때문에 내가 탔을 때 잘 보일 만한 각도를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쪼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디스플레이는 고정을 해놨어요. 이 상태로 끝이냐 라고 하면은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아까 저희가 헤드라이트 조립할 때도 마지막으로 단자를 연결해 줬잖아요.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로 단자가 이렇게 두 가닥이 나오게 됩니다. 이 두 가닥을 그대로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이 단자 두 개를 어떻게 연결하나요? 서로 연결하나요? 아니요. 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저희는 이걸 순놈, 암놈이라고 보통 구분을 해요. 단자가 들어가는 구멍이 있는 얘를 암놈, 단자가 튀어나와 있는 얘를 순놈이라고 부릅니다. 이 디스플레이랑 디스플레이 조작하는 이 버튼이 있는 이 스위치가 있는 이 뭉치랑 같이 연결을 해줍니다. 순놈과 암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연결을 해줄 거고, 연결하실 때 마찬가지로 화살표끼리 만나도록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 배선 뭉치들 가운데 하나가 숨어 있어요. 얘랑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화살표 모양대로 꽂아주시면 디스플레이 설치까지 끝이 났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페달을 조립해 주도록 할게요. 페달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왼쪽이 구분이 되어 있고요. 얘는 이렇게 페달 자체에 R, L 하면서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구분을 해주고 조립을 하면 되고요. 조립을 하실 때는 페달을 넣고 앞으로 굴려 주셔야 돼요. 페달을 넣고 앞으로.
네, 이렇게 손으로 다 굴렸다 하면은 십오 밀리미터 스패너를 넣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꽉 조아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굴려주면 되는데, 굴리는 게 너무 힘들다, 앞으로 돌리는 게 힘들다 하면은 페달을 잡고 뒤로 굴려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굴려주시면 페달이 조립이 되고, 마지막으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스패너를 사용해서 꽉 해주시면 페달까지 조립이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이지라이드의 올터레인 MAX 제품의 언박싱 조립은 끝이 났어요. 조립을 다 했으면 이제 검수를 해야 되겠죠. 검수를 하기에 앞서서 배터리가 먼저 잘 충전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배터리를 충전을 해볼 건데, 배터리 충전하실 때 이 고무 캡을 열어주게 되면은 안쪽에 단자가 보이시죠? 일 핀 단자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다가 올터레인 충전기를 그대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먼저 파워선을 충전기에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한번 콘센트에 꽂아 볼게요. 자, 콘센트에 꽂게 되면은 이 충전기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초록색 불이 들어오는 게 충전할 준비가 됐다 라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충전기에 초록불 뜨는 거 확인하고 그대로 배터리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기존 초록불이 빨간불로 바뀝니다. 이게 충전이 되고 있다는 의미예요. 이 빨간불을 뜨고 나서 한 십 초 정도 기다려 보시고, 그때도 마찬가지로 빨간불이 지속된다 그러면 이제 충전이 잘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저희가 대란한 와중에 십 초가 이미 지났기 때문에 충전 테스트가 끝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빼실 때도 단자 먼저 빼주시고 다음에 콘센트를 빼주시면 돼요. 네, 이제 배터리를 제품에 끼워놨으니까 바로 전원 켜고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원 켜실 때는 아까 디스플레이를 연결했던 버튼 뭉치에 있는 가운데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 전원이 켜지게 돼요. 우선은 이 스위치부터 보여드릴게요. 스위치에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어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계기판에 있는 숫자가 영부터 오까지 변경이 되면서 위에 있는 영어도 에코 그리고 스포츠 나뉘게 됩니다. 이게 파스 모드의 속도 조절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숫자는 아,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파스 모드의 속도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과 그걸 보여주는 숫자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운데 있는 거는 속도, 속도계라고 보시면 돼요. 속도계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오디오로 되는 오도미터라고 해서 총주행거리, 트립은 내가 전원 키고 주행거리, run 티엠, 이건 런 타임이라고 해가지고 전원 키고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그리고 이 스위치 뭉치 옆에는 라이트 버튼과
경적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경적 버튼을 방금 확인을 했고, 이제 라이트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라이트를 켜게 되면 앞에 전조등이 이렇게 켜지게 됩니다. 그 전조등과 마찬가지로 후미등도 함께 켜지게 돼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등은 탑재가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거 살짝 아쉽다고 좀 느껴지긴 하는데, 그래도 후미등과 전조등은 나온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에는 스로틀을 확인해 볼 건데, 스로틀 같은 경우에는 풀 그립 스로틀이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핸들 그립을 돌려주시면은 바로 스로틀이 작동을 합니다. 일 단 이상부터 스로틀이 작동되고요. 스로틀은 일 단과 오 단 구분 없이 무조건 최고 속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당겼을 때 이십오 킬로미터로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스로틀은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 이제 파스 모드를 확인해 볼게요. 파스 모드는 페달을 굴렸을 때 이렇게 작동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파스와 스로틀 모드 모두 다 정상 작동한다는 게 확인이 됐고요. 변속이 잘 되는지 변속 테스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속을 하실 때는 항상 페달을 밟으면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기-, 제품을 살짝 기울인 상태로 페달을 굴리면서 해볼게요. 먼저 제일 단 쪽으로 한번 가본 다음에 천천히 팔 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팔 단 가고 다시 일 단 한번 가보고 다시 빠르게 한번 변속을 해볼게요. 일 단부터 팔 단까지의 변속도 자유롭게 되는 거 보니까 변속도 문제가 없다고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지라이드의 올터레인 MAX 제품에 대한 간단한 조립 및 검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적합하다고 생각이 돼요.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이번에 예쁘게 나왔어요. 핸들바 부분에 이런 식으로 좀 붓으로 휘갈긴 느낌에 있는 이런 문양 자체가 저는 이 문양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 스템 부분을 고정해주는 볼트 또한 무지개색으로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디자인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더 자세한 이 제품에 대한 리뷰 같은 경우에는 또 후에 리뷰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그 영상을 보기 위해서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안녕. 자, 혼자서 빼는 거 보여드릴게. 껌이지 그냥. 아씨. 에? 바로, 바로, 바로 꺼내지. 도와줘, <laughs> 도와줘. 아, 안 되겠다. 도와줘. <laughs>